와, 지금 비가 오는 날에 저수지에 있던 거북이가 밖에 나왔거든요, 지금. 움직이는데 집에 갈 수 있나? 니 집 저쪽인데 갈 수 있겠어? 데려다 줄까? 근데 얘는 제가 볼 때는 생태계 교란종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맞지? 이 교란종을 가는데 데려다 줄까? 집에 가자. 아니 뭐야, 대박이네. 가자. 아니 니 집 못 간다니까. 가자. 오 깜짝이야. 화를 내. 무서워. 집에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어? 왜 화를 내? 저쪽으로 가자. 니 집 있는 데로 가자. 화내지 말고 내가 데려다 줄게. 아우 무섭다 이거. 이게 교란종인데 버리고 갈까? 아우 씨, 무섭네 이거. 네, 좀 뒤집어도 되나? 아 미안, 니도 심장 뛰는 것 같은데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냥 머리 좀 들어가 봐라. 머리 좀 들어가 봐. 무섭다. 나도 무서워. 아 씨, 무섭는데 이거? 어우 야, 씨, 이까지 나온 건 좋은데 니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어? 좀 내가 니 뒤집으면 내가 저까지 데려다 줄게. 아 무섭다 씨. 거북이를 못 만지겠어. 아 진짜 야생을 간다. 저쪽 가자. 가자. 가자니까. 아우 이거 씨, 거북이 데려다 주고 싶은데 이거 뒤집어도 되나? 아 무서운데. 뒤집어도 돼? 으씨 무서워. 아니 뒤집어도 되냐고. 이렇게 살짝 살짝 뒤집어도 돼? 아우 씨 무서워라. 아우 무서워 무서워. 씨, 안 뒤집어지려고 하네. 이거 씨, 뒤집어져야지 내가 데려다 주는데. 어우 씨 무서워. 너무 무거운데? 지금 이게 손보다 커요 얘가. 어우 장난 아니고 커. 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아 데려다 주고 싶은데. 아우 무서운데. 가자 가자. 아우 씨, 무서워.
자, 같이 가자. 아우, 이거 커가지고. 아씨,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오우, 깜짝이야. 아우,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얘를. 나도 무서워 죽겠다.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먼데, 근데, 저수지랑. 저쪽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오, 빠른데? 거북이 빠르다. 가자. 저쪽 가자. 에이, 빨리 가자. 저수지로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오씨, 뭐. 가자. 에이, 내가, 오씨, 화낸다, 화낸다, 거북이. 아우, 우와, 뒤집지를 못하겠어. 뒤집어야지 들고 갈 것 같은데. 화낸다, 화내. 오씨, 이거 큰일 났어. 오씨, 무서워. 너무 큰데, 거북이가. 아, 미치겠네. 그래, 그래, 저쪽으로 가자, 그럼. 저쪽으로 가자. 그럼 저쪽으로만 가자. 그래, 그래. 저쪽으로 가자. 가자. 야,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거북아, 가자. 아우, 씨, 무서워. 그냥 갑시다. 거북이 갑시다. 아, 그냥 뒤집으면 안 되나, 이거? 아, 그냥 뒤집어서 데려가고 싶은데. 어우, 씨, 씨. 잘 버틴다니까. 어우, 씨. 어우, 씨, 뭐야. 무서워, 무서워. 우와, 씨, 못 뒤집겠어, 이거. 아우, 진짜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두 손으로 쥐어야 할 것 같은데? 아우, 씨, 무서워. 아, 진짜 미치겠다. 아니, 그쪽으로 가지 말고. 그래, 이쪽으로 가자. 그래, 아, 거기가 낫겠다. 자, 저쪽 가자. 그래. 그래. 저쪽 가자, 저쪽. 야, 저쪽으로는 가야지. 응? 가자. 저쪽까지 가면 내가 안 건들게. 가자, 가자. 그래. 아니, 저쪽으로, 저쪽, 저쪽. <laughs> 가자. 에이, 저쪽 가자. 아니, 왜 그쪽으로 계속 날 쳐다봐. 저쪽 가자, 저쪽으로 가자. 아, 무서워 죽겠네. 아우, 진짜, 씨. 어우, 씨, 얘 너무 잘 버텨. 뒤집어지는 거 진짜 싫어한다니까. 미안해, 미안해, 미안. 이게 아니었는데. 아우, 잠깐만, 다시 뒤집을래. 와, 씨, 근데 엄청 잘 스스로 뒤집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 됐다, 됐다. 오, 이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뭐, 잠깐만요. 우와, 됐다. 아, 이거. 거북이를 생포했어요, 거북이를.
이거 생태계 교란종 같은데? 플로리다 거북인가? 저 잘 모르겠거든요, 거북이? 아우, 비오는 날인데 거북이를 잡았습니다. 거북이를. 와, 거북이 빨리 데려다 줄게요. 이거 제가 이거 옳은 짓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살고 있는 곳에 데려다 줘야죠 뭐. 여기 다 왔거든요. 여기다. 자, 가자. 거북이 집에 도착했습니다. 빨리 가자. 야, 저쪽 가. 그래, 그래, 고고. 오, 거북이 내려갑니다. 우와, 뭐야, 거북이 미끄럼틀인가? 오, 오, 대박. 대박, 거북이. 뭐 잘 하겠죠? 그럼 영상 끝내겠습니다.